오케이, 좋아. 그렇지, 좋아. 파이팅. 그렇지. 오케이, 자, 반대 시작. 바로 가세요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그렇지, 한 번만 넘기면 돼. 오케이, 화이팅.
빨라, 훨씬 빨라. 어, 엄청 잘해. 와, 대박. 그렇지. 한 번 더. 오케이, 뛰세요. 진짜 빨라. 여기까지는 거의 일 등이야. 지금 저것만 잘하면 돼. 한 번에 뽑아내. 딱, 그렇지. 한 번에 잡고, 그렇지. 오, 준서가 누나 기록 깨겠다, 이래가면. 자, 뛰세요. 시작. 자, 오십육 초. 자, 뛰세요. 앞구르기, 앞구르기 두 개. 하나, 한 번 더. 둘.
자, 바로 점프 시작. 헐, 시작. 헐, 시작. 출발. 육 초. <laughs> 빨리 뛰셔. 다, 다 했는데. 자, 한 번 더. 오케이. 자, 올라가세요. 자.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